식물 고사리 종류를 키우는 방법은 물 주는 주기, 습도, 온도, 일조량 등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고사리는 햇빛이 잘 드는 곳을 선호하며 습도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유지해야 합니다. 뿌리가 흙 속에 있기 때문에 흙이 마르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물을 주어야 합니다. 물 주는 주기는 흙이 말랐을 때 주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온도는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를 유지해야 하며 이십팔 도를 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고사리는 빠른 성장을 원하기 때문에 충분한 일조량을 받을 수 있도록 실내에서도 햇빛을 잘 받을 수 있는 곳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러한 조건을 잘 지켜주면 고사리를 키우는 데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고사리를 실내 키우면 좋은 점은 고사리는 실내 공기를 정화하고 산소를 공급하여 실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식물 고사리는 습도를 조절하여 건조한 계절이나 난방으로 인한 건조한 실내 환경에서 수분을 공급하여 건강에 좋습니다. 뿐만 아니라 고사리는 독성 물질을 흡수하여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어 공기를 맑고 깨끗하게 해줍니다. 뿐만 아니라 식물을 키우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. 고사리를 키우는 것은 집안 분위기를 활기차게 만들어주고 실내 공간을 화사하게 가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고사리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. 그중 대표적인 종류로는 실내에서도 잘 자라는 보스톤, 더피 후마타, 블루스타, 아비스 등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특히 후마타와 아비스는 키우기가 매우 수월하며 고사리를 키울 때는 그 종류에 맞게 적절한 환경을 제공해 주어야 하며 이를 통해 더욱 아름다운 식물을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.